환영합니다. 저는 이제 중등부를 담당하고 있는 박시원 목사라고 합니다. 2학년 친구들, 3학년 친구들 알겠지만 1학년 친구들 반가워요. 네, 이제 새해 이제 맞이해서 우리가 함께 또 1년 같이 말씀도 나누고 신앙생활도 하고 제가 여러분들 찾아가서 맛있는 것도 사주고 뭐 여러 가지 할 건데, 근데 이것들의 우리들의 최종적인 목적이 하나가 있어요. 그거는 먼저 하나님을 아는 거야. 예수님을 믿는 게 가장 최종적인 목적이고요. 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올 한 해 하나의 주제를 제가 정했습니다. 뭐예요? 여기 옆에 이건 인도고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주보 봐보세요. 주보에 보면 맨 첫 번째 뭐라고 돼 있어요? Be free. Be free입니다. 저기에도 적혀 있어요. Be free예요. 저게 우리가 1년 동안 같이 가지고 나갈 주제예요. 저 의미가 뭔지 오늘 좀 이야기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저 be free라는 게 뭔지. 자, 여러분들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여러분들은 자유하십니까? 자유해? 자, 여러분들은 얼마나 자유롭게 살고 계십니까? 괜찮은 것 같아? 성주야, 자유롭니? 아니야? 왜? 왜 맨날 학교에 얽매이고 학원에 얽매여? 그런 것 같아? 부모님한테도 그렇고 부모님 말도 잘 들어야 되고, 그치? 사실은 우리는 되게 자유를 갈망하긴 하는데 자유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또 질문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만약에 자유하면 행복할 것 같으세요? 성주야, 너가 만약에 모든 걸로부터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어. 그러면 자유로워. 그러면은 너는 행복할 것 같니? 행복할 것 같아? 진짜로? 진짜로? 그러기를 원해. 행복하기를 원한다. 자, 근데 저는 있죠, 내 자유대로 살면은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 봐보세요. 주보에 뭐예요? Be free예요. 그러면은 아니 목사님 뭐예요? 아니 자유롭게 살라고 이거 작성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자유롭게 살면 불행할 것 같다면서요. 그게 뭐예요? 라고 하죠. 제가 이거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유대인들이 등장을 해요. 유대인들. 이 유대인들은요, 하나님께 선택받았다라는 그 선민 사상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그 땅이 지금 전쟁으로 좀 아프긴 했는데 그 유대인들 그게 수천 년 이어진 문화예요. 사실은 안식일 날 아무것도 안 하고 심지어는 엘리베이터도 안 탈 정도, 그 계단도 안 올라가고 엘리베이터도 잘 안 탈 정도로 철저하게 그 문화 가운데 살아나갔었던 인물이에요. 근데 그 유대인들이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느냐? 딱 하나예요. 선민 사상에 가득 차 있거든. 그 자부심이 있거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나는 거룩한 사람들이란 말이야. 막 이런 것에 아주 자부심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나는 되게 자유로울 수 있어. 나는 거룩한 사람이야. 괜찮아. 나는 어느 거로부터 자유롭느냐 하면은 심판으로부터 자유로워 라고 생각을 했어요. 우리들은 절대 망하지 않을 거야. 나는 하나님께 심판을 절대 당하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런 자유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진짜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사실은요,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가기도 했어요. 멸망당했다고요. 하나님께서 왜 멸망시켰을까 생각해봤을 때 너희들 사실은 진짜 그렇게 심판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기 위해서였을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던 그 시절에도 동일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와가지고요, 이 유대인들 앞에 딱 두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먼저 이렇게 이야기해요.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 한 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야, 너희들 나 믿고 있지? 근데 유대인들 너희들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보자. 그게 뭐였냐면은 진리가 너희들을 자유롭게 할 거야. 이제 내려주셔도 됩니다. 유대인들에게 선포한 게 뭐예요? 심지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너희들 진리를 알아야 되는데 그 진리가 너희들을 자유롭게 할 거야. 자, 이거의 반대 얘기는 뭐예요? 지금 너희들 자유롭지 않은 사람들이야. 너희들 안 자유로운데 자유롭다고 생각하지? 근데 안 자유로워. 자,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반발을 합니다. 요한복음 8장 33절 한번 봐볼게요. 뭐라고 반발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나 선택받은 사람들이에요. 나 거룩한 사람이라고요. 난 죄로부터 자유로워요. 나는 의로운 사람이에요. 내가 뭐 어디에서 심판당하겠어요. 나는 자유롭게 마음껏 누리며 살아나갈 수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라고 반박해요. 그래서 남의 종이 된 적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내려주세요. 근데 성경이 기록하죠. 아니요, 종 됐어요. 종이 됐어요. 자, 그러면은 어느 것에부터 종이 되어졌느냐? 요한복음 8장 34절입니다. 자, 뭐라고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반격을 또 날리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진짜로 확신하게 너희들 이렇게 말해주는데 뭐라고 하느냐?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자, 내려주세요. 이 얘기 뭐예요? 너희들은 종이야. 너희들은 자유를 박탈당한 사람이야. 뭐로부터? 죄로부터. 너희들은 죄의 종이야. 왜요? 너희들의 현실을 봐보자. 너희들 죄 짓냐 안 짓냐? 유대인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아, 너희들 죄 짓니 안 짓니? 짓지? 그러니까 너는 죄의 종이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자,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는 죄의 종일까요? 아닐까요? 어떤 것 같니? 어떤 것 같니? 우리들은 죄의 종이니 아니니? 아까 현민이 마주쳐가지고 딱 외워졌다. 현민아, 너는 죄의 종이니 아니니?
종이야? 왜 그렇게 생각해? 죄를 지으니까? 오, 죄인이라는 걸 네가 아는구나. 오, 잘했어, 잘했어. 자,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자, 간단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 잠자기 전에 유튜브 보면서 새벽 3시까지 봐야 된다, 안 봐야 된다? 봐야 된다, 봐야 된다. 누구야? 개인 상담하자, 현민아. 좀 이따 끝나고 나만. <laughs> 안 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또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들, 부모님의 말을 잘 들어야 된다, 안 들어야 된다? 들어야 돼. 자, 그리고 또 질문해 볼게요. 시험 기간이 찾아왔어. 시험 기간에 그러면은 그 유튜브를 봐야 된다, 안 봐야 된다? 유튜브 빼고 유튜브 안 보고 공부해야지. 그치? 야, 근데 그거 다 알잖아. 근데 너희들 그거 다 하니? 아닐걸? 그치? 그리고 알아. 부모님하고 약속을 했어. 게임을 딱 1시간 하기로 그 약속을 했어. 근데 너희들 딱 1시간만 하니? 1시간 넘기는 경우가 참 많아. 뭐 내라고 하는 친구는 대단한 거야. 잘했어. 근데 많아. 그럼 뭐 우리들은 그게 게임이 되기도 하고 누군가는 시험이기도 하고 누구는 유튜브이기도 하고 막 그래. 근데 모든 사람들은 하지 말아야 되는 걸 알면서도 해. 이 이야기가 뭐야? 결국은 우리는 잘못 살고 있다고. 죄의 종이라고. 야, 너희들 또 질문해 볼게. 너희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 맞니 아니니? 그치? 기도해야지. 근데 너희들 기도 얼마나 하니? 또 질문할게. 너희들 하나님 말씀 읽어야 된다는 거 알아 몰라? 근데 말씀 얼마나 읽어? 잘 안 읽잖아. 개인적으로 여기 예배 시간 와가지고 읽는 거 빼고. 이것만 봐도 우리가 죄를 짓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죄를 짓고 있는 자는 뭐라고요? 죄의 종이다. 죄로부터 자유하지 못하다. 또 이것뿐만이 아니죠. 이 세상이 죄로 물든 가치관들이 되게 많아요. 모든 가치관이 다 그런 건 아닌데 죄로 물든 가치관이 되게 많아. 대표적으로는 뭐 동성애를 지지하는 세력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혹은 여러분들 다 알잖아. 인종차별이라든지, 혹은 여러분들 친구의 집이 돈이 많은지 아닌지로 나누기도 하고, 쟤는 잘생겼니 아니니 그걸 나누기도 하고, 혹은 힘이 세니 아니니로 나누기도 하고. 근데 너희 다 알잖아. 이거 잘못된 거 알잖아. 그치? 가윤아 잘못됐지? 그치? 근데 너희들 친구를 사귈 때 뭐를 보고 이야기를 하냐? 사실 그런 거 놓고도 그것도 같이 막 보지 않냐? 저 친구가 돈이 좀 있는지 아닌지, 키는 큰지 잘생겼는지 이쁜지, 같이 인스타 사진 찍어가지고 올릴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 어? 그렇잖아. 이게 사실은 잘못된 거야. 이런 죄로 물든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 또한 거기에 어느 순간 얽매여 있어. 그리고 우리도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어떻게 돼? 나도 그렇게 살려고 때로는 그렇게 노력한다고.
힘이 세면 그걸 과시하려고 그러고, 여기로부터 자유하니? 아닐걸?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의 종이라는 거예요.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유대인들도 그 표현이 뭐였어요? 처음에 예수를 믿는 유대인들이라고. 예수님을 믿어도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죄의 종으로 살 수도 있어요. 자, 이때 예수님이 한 게 뭐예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 31절 32절 한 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했어요. 잠깐 띄워주세요. 자, 그러면 역순으로 가봅시다. 우리가 이 죄로부터 죄의 종이 되어졌는데 여기서부터 해방되는 방법은 진리를 아는 거예요. 그치? 그러면 그 진리를 아는 방법은 뭐냐면은 그 위로 되면은 제자가 되는 거야. 그러면 근데 이 제자가 되는 방법은 뭐냐면 그 위로 가면은 내 말에, 예수님의 말에 거하면이에요. 자, 내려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진리를 알아서 자유롭게 되는 방법은 뭐예요? 가장 올라가면은 예수님의 말에 거하는 거야. 그럼 예수님의 말에 거한다는 게 뭘까? 거한다는 다른 표현으로 하면 거주한다라고도 할 수도 있어요. 자, 우리는 모두 다 대한민국에 살죠. 그렇잖아. 대한민국에 살잖아. 대한민국 안 사는 사람 있니? 아니야. 자, 그러면은 대한민국에 살면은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이곳에서 원하는 그 모습으로 어느 정도 살아나가요. 너희들 날마다 삼시세끼 파스타 안 먹잖아. 이탈리아 사람 뭐 그런 사람들처럼. 우리는 밥이 주식이에요. 왜? 우리가 대한민국에 사니까. 대한민국의 문화가 그거니까. 동일해요. 예수님의 말에 거한다는 건 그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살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의 문화에서 살아나가는 사람들이에요. 자, 조금 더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은 로마서 6장 17절 18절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여기도 똑같이 표현하죠. 우리가 죄의 종이래. 자, 근데 여기서 죄로부터 해방된대. 빨간색 글자 봐봐요. 그 중간에 봅시다. 뭐라고 하느냐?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교훈의 본, 저 교훈 뭐예요? 예수님의 말씀이요. 예수님의 말씀에 어떻게 해요? 마음으로 순종한대. 자, 내려주세요. 이게 바로 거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에. 자, 심플하게 얘기합시다. 예수님의 말에 순종하는 자가 곧 거한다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그래서 진리를 알아서 어떻게 된다고요? 죄로부터 자유한다. 죄의 종으로부터 자유한다. 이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약간 이런 거예요. 어린 시절에 여러분들 부모님 품에 살았던 기억이 좀 있죠? 갓난 애기 시절 있지 않냐? 없니? 가장 어린 시절 한번 떠올려 봅시다. 누군가는 2살 떠올리는 사람들도 있더라. 진짜 대단한 게. 근데 누군가는 5살이기도 하고요. 누군가는 6살, 7살이기도 해. 근데 그때 어땠니 너희들?
도연아, 어땠냐? 어? 인간 의자? 인간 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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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어쨌건 그 당시에는 되게 좋지 않았냐? 보면 생각해보면 그때는 되게 행복했던 시절이 되게 많다? 지금 돌이켜보면은. 근데 현실을 봐봐. 너희들 행복하냐? 근데 냉정하게 따져봅시다. 어린 시절에는 우리는 부모님께 매여서 살았어. 아니냐? 맞지? 부모님의 말에 무조건 따랐어야 돼. 그치? 맞잖아. 그때 너희 다 따랐어. 네가 기억 못하는 거야. 엄마가 일로 와 그러면 네 하면서 쪼르르 갔어. 엄마가 밥 먹자 그러면 또 일로 가서 네 해서 밥 먹었다고 열심히. 근데 지금은 어때? 엄마가 와서 밥 먹으라 그러면은 아, 안 먹고 싶은데, 아 싫어요, 아 나 잘 거야 막 이러지 않냐? 자, 생각해 봅시다. 어린 시절에는 부모님께 매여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부모님으로부터 조금 자유예요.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조금 살 수 있다고. 그치? 근데 냉정하게 봅시다. 어느 때가 더 행복한 거 같냐? 부모님으로부터 자유한데 근데 내가 그 자유한 만큼 책임질 게 겁나 많아. 중압감이 너무나도 많다고. 아니냐? 이제는 공부 내가 알아서 잘해야 돼. 옛날에는 그냥 부모님이 알아서 때가 되면 밥도 주고 옷도 주고 다 그랬어. 근데 이제 차차 우리는 부모님부터 자유하고 성인이 되고 대학에 올라가고 그러면은 내가 알아서 밥 벌어 먹어 살아야 돼. 거기 스트레스 받고 거기서 죽어난다고. 너희들 대학생 되는 거 되게 꿈꾸지? 근데 대학생 돼가 자취 한번 해봐라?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아? 자취방 값 그거 구하겠다고 알바 뼈 빠지게 하는데 요즘에 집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거의 내가 열심히 돈 번 거에 80% 뭐 90%가 집값으로 나가버려. 그러면 힘들어. 근데 생각해보면 부모님께 매였던 그 시절에는 어떻게 돼? 부모님이 주는 밥 먹고 부모님이 주는 그 집에서 편안하게 살았어. 그때가 더 행복했다고. 그거예요. 이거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9절 한 번만 더 봅시다. 요한복음 8장 35절 36절 그 죄의 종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가로 있는 거 봐봅시다. 제가 좀 더 풀어서 넣었어요. 죄의 종은 영원히 집 천국에 거하지 못하대. 저 천국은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그리고 저 천국에 가면요 우리는 하나님께 매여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종이 되어져 있을 거라고. 우리가 어린 시절에 부모님에게 매여가지고 부모님이 주는 것만 먹고 부모님이 주는 것만 입고 살아나갔던 것처럼 우린 천국에 가서 그렇게 살 거라고. 근데 누구는 그게 불가능하다고? 죄의 종은. 왜? 죄의 종은 부모님이 싫어서 집 떠난 애들이거든.
지금 우리처럼 성인이 돼가지고 부모님 집 떠나서 살았다고. 그래서 우리가 알아서 그 죄랑 싸우고 알아서 막 어떻게 우겨쌈 해가지고 살아나가고 내가 알아서 책임져야 돼. 근데 결국은 그게 뭐야? 죽음이 돼. 자, 그래서 아들 예수님이 대조가 됩니다. 예수님은 근데 저 천국에 영원히 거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그 예수님이 어떻게 하느냐? 우리를 자유롭게 한대요. 어떤 자요? 예수님을 믿고 아까 말했듯이 예수님의 말에 거하면, 예수님의 말에 거하면 예수님이 우리들 가운데 진리를 알려줘서 우리가 자유롭게 한대요. 자, 죄로부터 자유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천국에 가서 하나님께 매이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가 부모님께 매여가지고 너무나도 행복했듯이 우리 또한 그 천국에서 하나님께 매여서 너무나도 행복하게 살아나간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님의 종이 돼야 된다. 죄의 종이 아니라. 자, 이게 이런 모습을 가장 잘 보여준 곳이 바로 에덴 동산이에요. 에덴 동산. 사실은 하나님께서 창조를 딱 해놨어요. 그 당시에 여러분들 질문 많이 할 거야. 선악과가 하나가 딱 있었어요. 선악과가 왜 있었을까요? 그 선악과가 바로 내가 하나님께 매여 있다라는 걸 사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에덴 동산을 딱 만들어 놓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아담과 하와에게 이야기했어요. 너희들 그냥 여기서 마음껏 누려. 자유롭게 그냥 막 지내라고. 니들 하고 싶은 거 다 해. 내가 다 줄게. 근데 딱 하나만 하지 마. 선악과만 먹지 마. 이 선악과를 먹지 않으면 네가 내 아래에 있다는 걸, 나의 종이 되어져 있다는 걸, 나의 자녀라는 걸 내가 믿겠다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뭐예요? 사람들이 그걸 뽁 따서 먹었네. 왜 따먹었어? 뱀이 유혹했지. 너 이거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걸? 야, 먹어봐봐. 너 지혜 대박 많아질걸? 선악을 분별하기 시작할걸? 막 그러면서 유혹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먹어버려요. 그게 뭐예요? 스스로 판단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같이 되어져서 내가 자유의 몸이 되겠다라는 유혹이기도 해요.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들 가운데 저주가 왔다는 거예요. 근데 에덴 동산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그냥 선악과만 안 따먹으면 나머지는 다 행복한 거야. 얼마나 좋아. 선악과만 안 따먹으면 그 하나님이 다 공급해 주신 거야. 먹을 거 주고 입을 거 주고 다 준대. 얼마나 좋아. 하나님이 꿈꾸는 게 바로 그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고 싶은 그 은혜가 바로 요거예요. 딱 하나님의 말씀에만 거하면, 그 진리를 알기만 하면 그냥 다 주신대요. 이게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산다면 자유로울 줄 알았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부모님을 떠나 살면은 자유롭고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근데 실제로 떠나고 나니까 오히려 죄에게 묶여서, 책임에게 묶여서 우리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자, 이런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아셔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시고 그 모든 책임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그 방법이 뭐예요? 다시 한번 부모님에게 매이게 하는 거, 하나님께 매이게 하는 거. 그래서 그 천국을, 그 에덴 동산을 다시 한번 누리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수님의 말에 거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말해준 대로 그 안에 거하면서 그 진리를 알아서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해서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에, 날마다 그냥 값없이 다 주시는 그 은혜에, 하나님께 매이기만 하면 다 퍼부어 주시는 그 은혜에 우리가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졌으면.